일삼 파티 일사령 따고 북락고 넘어갈 거예요.
이사파티 잠시 위에 대기.
웨다.
바로 가야죠. 이쪽도 수호 있어서 주보쌈
검조합 없어요.
어우, 사격
할 거예요.
검조합 거의 없어요.
중, 사격의 정령.
다 마증조합이에요.
조금이 좀 많네.
검조합이 적으니까 저희 좀 더 교전 집중해서 할게요. 저희 일단 군수 들어갈게요. 대기. 앞.
수정령이네요, 저기.
정령 삼, 사 번으로 찍죠, 저희.
네.
네. 바로 군수 들어갈게요. 이사파티 바로 군수 들어오세요. 일삼, 형, 사령 따주고 그냥 다리 입고 바로 가주세요.
다리 입구로 이동할게요.
군수 빠르게 딸게요.
구석에 다리네요.
군수 처음에 이거 충에 풀지 마시고 딜 집중하세요. 빠르게.
다리 쪽 잠시 대기요. 네, 초소 땄어요. 다리 이제 넘을 준비할 거예요.
단도님 지금 빠져나가셔가지고 기지조 성문 한 번만 봐주세요. 단도님만 빠져나가세요.
상자가 몇 번에, 몇 번에 뜨는 거죠?
삼십팔
삼십팔 분.
삼십팔 분이요.
분.
사십 초.
네, 다리 쪽 안 넘어요.
안 넘어오냐? 다리 건너가.
단도님 가주시고
건너가봐. 건너가, 건너가. 땡딜 하려나 보다. 건너가, 빨리 건너가. 나 빼고 다 건너가요.
넘어갈게요.
지금부터 다 일, 이, 삼, 사.
어, 렉. 아니요, 있어요. 일 번.
아, 있어요. 일 보급이야, 보급.
오케이, 오케이.
와요.
뒤로 빠져봐요, 그럼. 다리 쪽으로. 원래 위치대로. 원래 위치대로 돌아오세요.
여기서 싸울 거예요. 첫 다리. 여기까지만 가.
아시죠? 여기서 분파하고 건너오지도 못하게 다 녹일 거예요. 준비하세요. 앞에 일 번 찍어주고.
두 번부터 올릴게요.
바로요.
바로 찍어요.
네.
가요.
기가 또 올려요. 일 번 포획.
죽었어요. 일 번.
일 번 다시 포획.
사파티, 사파티만 좀 빠져봐요.
죽었어요. 일 번.
사파티 뒤로 상자 쪽으로.
네, 다음 일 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사파티 상자 점사.
애들 다 그냥
다음 일 번.
예.
무시하고 뛰네요, 저로. 상대 쪽으로.
뒤에서 계속 잘라주면 돼요.
아유.
이거 상자 우리 거 아니다.
아니야?
뭐야.
어, 바로 자, 자를게.
일삼 파티 빠르게 부성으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서 그냥 자르고. 애들 다 죽었어요, 거의.
여기 일 번부터 차, 차근히 자를게. 그쪽 구성이랑 다 확보해줘. 사파티도 빠질게요. 사파티 나오세요.
사파티 버려요. 부성기 쓴다. 사파티 빠르게.
뭐야?
아이고. 빠르게 빠지세요. 사파티. 일, 이, 삼으로 합류하세요.
구성 올라갈 거예요. 일 초소부터 딸게요. 일 초소 빠르게 정리할게요.
오.
사파티 빠질게요. 다 나오세요. 부성기 이거 같이 터지는 거예요. 나갈게요. 이사파티 오세요. 지금 경락고 쪽 빨리 오세요. 교전하지 마시고.
초소장 빠르게 딸게요. 빨리 먹어.
저희, 저희 이 보급 갈 거예요. 이사파티 이 보급 갈게요. 형 이 파티 일로 붙었거든요.
오케이.
이 파티 다리 건너가세요. 사 파티 빼고 이 파티 다리 건너가세요. 빠르게. 이...
무시하게, 무시하고 다 그냥. 안녕하세요.
아, 나 왜 물약 안 먹고 있나 했더니 투기장 물약 올려놓고 지금 아, 뭐 하는 거야.
일 번.
정신 못 차리겠어.
그리고.
이 파티 넘어가서 바로 교전해주고 일 보급 확보해야 돼. 연료 없어.
아이고, 그렇네.
구성이랑 일 보급.
죽었어요. 징 좀 찍어주세요.
그래서 좀 멀어요, 전 지금. 일단 일 번. 일 번 멀고. 자, 일 번 바로 가요, 그냥.
이 파티 일 보급부터, 이 파티는 일 보급부터.
자, 일 번 바꿨어요.
네.
일 번
한 대 짤.
네. 다음 일 번.
컷.
일 번.
컷.
일 번.
일 번 컷.
일 번. 바꿔요.
삼십육 분밖에 안 남았어. 일 보급이랑 구성 확보 안 돼, 안 되나?
일 번 포.
어렵나?
구성은 안 되고 일 보급만 밀게요.
오케이. 일 보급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확보해줘요.
빠질게요. 보급으로 갈 거예요, 보급.
일 보급 빨리 확보해줘. 오십 초.
보급 다 들어오세요.
일단 일 번. 애들 다리 건너가요.
탄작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단도님만 따로 움직여주세요.
일삼 파티 이동이요. 구성 빠르게 올라갈게요. 구성이요. 일삼 파티 구성이요.
일 보급 따고. 네.
자, 이도 올라갈게요.
이 파티도 일, 삼 파티 쫓아갈게요.
네. 다 오셔도 돼요. 구성 딸 수 있어요.
오케이, 사 파티 일 초소 합류할게.
시간 충분해요.
삼십 초. 가능할 것 같은데.
충분해, 충분해. 올라가고 있어.
빠르게 점사.
아.
이 번 삼십, 아, 삼십오 분 탄 깐 이후에는 단도님 탄작까지 마세요. 그냥 탄 다 확, 아니구나. 삼십삼 분 다 확보해야 돼. 아, 잘못
자, 일 번
여기
생각.
점사요.
사령부만 보면 돼요, 사령부만.
네, 알겠습니다.
초. 초 뒤에.
칠 초 먹을 수 있어요. 네.
충분해.
자, 먹었어요.
네.
내려갈게요. <clears throat> 선생님 여기 좀 까주시고요.
내려갈게요. 구성, 구성 제가 따고 갈 테니까 사 파티 지금부터 하트징 전원 보시고요. 삼십삼 분 교전에 탱크, 탱크 탈 때 검성님 젤 안 드신 분들 두 분만 선출해서 젤 드시고 분파 좀 찍어주세요. 분파 안 쓰신 분으로. 방섬 살성 먹을게요. 단도님이랑 저. 분파 교전 하세요. 삼십삼 분에 무조건. 멍청이 탄 다 먹어.
사령 탄 나왔어요. 응?
멍청이 탄 먹고.
저희 넘어갈게요. 다리로 넘어갈 거예요.
바로 교전이야.
네, 군수 쪽으로 돌아요. 아니, 보, 사령 쪽으로 돌아요.
일단 포기 좀 빠르게 할게요. 연료 굴러가요.
네, 연료부터, 연료부터 포기 좀 빠르게.
저 탱크 자리 밀 거예요, 그냥. 애들 나눠져 있어요. 그냥 쭉 밀게요.
멍청이 연료부터 확보해. 멍청이 너 뒤에 빠져있어. 연료부터 확보하고 가야 되니까. 아직 일 분 남았어요. 스킬 최대한 돌릴 수 있는 거 다 돌리시고 교전 보세요.
대기요. <clears throat> 예, 대기할게요.
탱크 위치 지켜. 사령부에서 한 파티 건너오는 것 같은데.
일단 하나씩 드신 분들은 포기해주세요. 대전차. 네 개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또 굴릴게요.
연료 빨리.
포기.
멍청이 자리 잡아. 바로.
애들 와요. 일자령에서.
네, 멍청이 자리 잡아.
애, 애들 와요.
네, 일 파티 네 자 다 올리시고요. 삼 파티 이번에 분파 찍어주세요.
갈게요. 앞쪽 먼저, 앞쪽 먼저 갈게요.
바로 갈게요.
고.
일 번.
나파 한번 당겨요.
네, 좋아요.
다이.
삼 번.
앞으로. 일 번. 다이. 일 번.
뒤에 변신, 뒤에 변신. 뒤에 변신 일 번 찍을게. 뒤에 변신.
어.
뒤가 벌렸어요.
변신 두 명이야.
일 번부터요.
변신 하나 더 있어.
일 번, 일 번. 일 번 포획.
다이.
일 번 딸. 오케이. 변신 하나 더 있었는데, 변신 일 번. 대, 전차 쪽에 광역 좀, 전차 쪽으로, 전차 쪽으로 몰려봐.
찍어주세요.
전차 쪽으로.
일 번. 이제 일 번이요.
화살징 쪽으로.
오케이.
일 번.
여기 변신 하나 이 번 찍어놨어요.
네. 이 번부터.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부터.
이 번 딸. 전차 타고.
오케이. 다음 일 번. 소 녹아요.
검성님들 계속 광역기.
어, 변신한, 지금 이 번도 변신이에요.
바꿔요. 일 번.
네.
네, 일 번이요, 일 번.
멍청이 돌아, 일단. 우리가 확보했어. 멍청이 돌고 교전 집중.
일 번.
이 번 딸피. 이 번 딸. 이 번 딸이에요.
다음 일 번이요.
이 번 놓치지 마. 이 번. 이
아, 이 번.
이 번 포획.
번부터. 오케이. 이 번부터.
네, 이 번.
이 번 놓치지 마. 이 번 딸. 일 번 봐요, 이제.
컷.
오케이.
일 번.
바로 다음 징 줘.
다음 일 번.
멍청이 너무 갔다. 너무 가지 마. 사령 돌아서 가게.
일 번. 안으로 들어오세요.
일 번이요.
밀어내요. 네, 일 번.
끝까지 찍어요. 끝까지. 오케이. 일 번이에요.
다음 일 번. 샴퓨님.
어, 이거 뭐야. 일 번까지 계속 쭉쭉 멍청이 같이
일 번 포획.
네.
따라 들어오고.
일 번.
번.
일 번.
쪽에
바꿨어요.
시간 끌라 그러네?
쪽
뭐 그러네?
저 자요.
쪽에 삼 번, 삼 번 있는데 좀 봐줘봐.
뒤쪽 밀게요. 뒤쪽 일 번.
이쪽이 합류가 빨라. 멍청이 사령부 앞으로 건너가봐.
일 번.
그렇지. 오케이.
이쪽에 애들 와요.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일삼 파티 반대로 가봐.
오케이. 다음 일 번.
일 번. 음. 음.
네, 거의 다 밀었어요. 일 번. 일 번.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일 번.
그쪽 말고 탱크 쪽으로 우리 사령부 쪽으로 갈게요. 사령부 쪽으로 갈게요.
앞으로 밀게요. 앞으로 쭉 오세요. 무시하세요. 네, 앞으로 오세요.
다 넘어갈게요. 뒤로 오세요. 다 버리고 오세요. 쫓아가시는 분 누구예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버리고 오세요. 일사령 다시 확보.
여기 돌아서 우리, 저기 부성 쪽으로 갈게요. 다리 건너 갈게요.
이사파티만 오세요.
네.
이사파티만 별징 보세요.
일삼 파티 부성 쪽으로 다리 건너 갈게요.
이사파티만 별징 빠르게 보고 사령부로 오세요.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세요.
구성 지켜줄 수 있어요?
아, 지금 올라가려고. 아직 초소 안 따여서 괜찮아.
네. 대전차 썼어요, 이번에 혹시?
안 썼어.
네. 삼십 분,
뒤에 자를게요. 뒤에 바로바로 자를게요. 얘네 합류하는데 시간 걸려요.
삼십 분 컷, 어, 삼십 분 대전차 확보하고 성문 깰 것까지만 확보해봐요. 이 보급으로 갈게요, 저희.
현재 보상 올라가네요.
네, 올라가고 있어요. 뒤에 자르.
이사파티 별징 보고 이 보급.
잘리겠는데.
한 몇 발이야? 빠르게 얘기해줘봐. 열두 발?
열여섯, 열여섯이요.
열여섯, 오케이. 이 보급만 까면 끝. 한자, 이 보급, 하, 그, 단도님 이 보급만 까주고 그냥
성,
일 번.
오세요, 바로. 나머지 분들 그냥 갈게요.
성소, 성소 이십오 퍼센트. 아니다, 따이겠다.
아, 얘, 얘 못하겠다.
음,
마종만 정리해줘봐, 그럼.
자, 오케이. 여기 정리할게요. 빠르게.
교전 때 대전차 안 쓸게요, 그러면. 잠깐만, 조금 꼬리 기니까 잠시 별징 다 머물르세요, 이사파티.
오케이. 일 번.
이 보급만 까면 우리 탄 끝이거든? 여기서 마무리할게.
오케이.
로스쿨님 어디서 죽으신 거야?
일 번급도 있어요.
아, 초소 타셨구나. 오케이. 초소 대기.
네.
로스쿨님 초소 대기.
네.
마족, 마족 초소.
어적 초소예요.
초소 전원 다.
합류하세요. 바로 갈게요.
초소, 초소 마족 많아요.
지금 저희 꼬리 길어요. 저희 꼬리
네.
네.
길어요, 지금.
일 번이요.
저희 꼬리 길어요.
초소 전원 다. 네. 바로 가요. 앞에 일 번부터 찍어줘.
양쪽으로 밀 수 있어요.
오케이. 바로 찍어.
네.
짤.
다음 일 번.
탱크 와리가리 쳐줘. 시선 돌아, 탱크. 일 번 딸.
일 번 컷.
네. 징 좀 찍어주세요.
이사파티 여기 가운데 지켜봐.
일 번.
이사파티 다 가운데 들어와봐요.
어.
초소장 뜨자마자 따게. 대전차 여기서 써. 버려.
오케이. 일 번.
대전차 못 와서 그거 해.
대한차 갈게요. 하나, 둘, 셋, 고!
오케이. 많이 녹았다.
일 번.
초소장 뜨자마자 사파티는 초소장.
주보 아낄게요, 그러면.
예.
네.
주보 한번 쓰, 주보 그냥 아끼시죠, 한번. 예.
네, 그러려고요.
네, 판단 좋은 것 같아요.
소소장.
기감, 기감만
일 번. 오케이.
네,
일 번.
올릴게요.
초소장 가요. 우리는. 이사파티 전원 초소장. 일삼팔한테
거의 다
방패 일 번.
맡기고.
정리돼요.
음.
방패 일 번.
일부 깠어요.
네.
네. 일 번.
바로 그냥 합류하세요, 단독님. 저희 마무리할게요.
저희는 일 번 집중해요.
저 초소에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일 번 컷.
오케이. 일 번.
방패일도 커. 바로 마무리할게요, 이거 밀고.
저 땄어요.
네. 이거 마무리, 마무리,
삼 번.
일 번.
마무리예요. 대전차 몇 발 남았어요? 대전차 있는 사람 채팅창에 일 빠르게.
일.
일.
일 번.
하나 더 굴러가요.
네.
네, 제가 먹을게요.
버리고. 가까운 성문으로 들어갈게요.
일 번.
포획.
네.
다 버리고 성문 갈게요. 오세요. 별징 보세요. 전원 다. 전원 다 별징 보세요. 빠르게. 여기다가 두 발 다 던지세요. 그냥 빠르게
좀 빠르게.
이십팔 분 상자 떠서 얘네도 어차피 탱크 타고 올 거예요.
어, 잠깐만, 천상님, 천상님.
어, 천상님 어디 계시지? 잠깐만.
계신데?
잠깐만 대기, 잠깐만 대기. 한번 구출하러 갈게요.
아, 죄송, 죄송.
얘, 얘네 탱크 확보할 동안 저희 그냥 빨리 파시드 딜해서 끝내야 돼요. 갈게요. 오세요. 다 성문으로 버리세요.
다 빠지세요. 다 빠지세요.
성문에 대전차 다 던지세요. 대전차 던지고 바로 먼저 딜할 거예요. 얘네 탱크 신경 쓰느라 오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일 초소도 못 닦고 저희 그 사이에 마무리할게요. 좁은 길목 잡고. 앞에 오, 앞에 마족들 온다 하면은 검성님들 정기 다 꺼, 그 앞쪽으로 다 꺼내주세요. 여섯 개 가지런히.
그리고 전보 맞전보로 그냥 주세요.
들어가요.
그 뭐지? 멍청이 주시고
파시드 딜 바로 해.
네.
강민이 멍청이 주시고 교회 오빠님이 강민님 주시면 돼요.
방패 일 번 점사. 파시드 딜 바로 들어가라.
마족 들어온 다음 돼지 다 올리세요.
아직 아직 얘네 탱크 확보하느라 아직 멀어.
네.
방패 일 번 활질 좀 나머지 분들 방패 일 번 활질.
일 초소 마저 먹었어요.
네, 바로 오겠네.
네.
정기 미리 다 꼽아 놓으세요. 올 때 맞춰서.
음, 오네요.
봐요, 맞아. 맞아 오고 있어요.
네.
대기 대기 곡사 포기. 바로 정기 꺼내시고 준비.
주보부터 올려요, 저.
네, 바로 가요. 바로 싸울게요. 선대지 올리세요. 그냥 상관없어요.
네.
앞쪽에서 다 끊어요, 최대한. 변신 많아. <clears throat> 변신들 들어가네. 안쪽 탱크 나와봐, 빠져 나와봐, 탱크.
탱크 전보.
나와.
제가 뭐,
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 녹았다.
마족 정리할게요, 안에서.
터졌어요?
아니야, 터지지 않고 제가 녹았어요, 전보에.
터졌어.
네.
수호님이 죽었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좀 뭐 여기서 맞싸움 할게요. 맞싸움 할게요. 일 번부터 차근히. 치유님들 스킬 남은 거 주세요.
그 팔십 딜에.
치유님들 스킬 남은 거는 다 주세요.
일 번.
머리 좀 돌려봐라.
일 번이요.
머리 열두 시로 돌리던지 여섯 시로 돌려봐. 싸움 유리해요, 저희가. 일 번 쪽, 뭐, 저희 탱크 쪽에 집중.
아, 일 번 전번에.
오케이.
다시 바꾸게요. 일 번.
일 번 쪽으로 다 붙으세요. 싸움 밀려, 얘네 변신 많아도 소용없어요. 이미 싸움 밀린 거라서. 점사만 차근히 하세요.
일 번. 일 번, 일 번.
부활 가능하시면.
부활하고 있어요.
일 번이요.
네.
네.
앞쪽으로 나갈게요. 저희 도로. 탱크 먼저 점사, 탱크 방패 일 번.
나가세요.
탄 네 발 남았어요.
일 번으로 바꿨어요.
오케이, 대기. 탄 대기해봐. 오케이, 대기.
오케이.
탱크 터졌어요.
탄 몇 발
오케이. 다 밀었어요. 탱크 터졌어요.
마무리해.
다 일어나셨나요?
빨리 마무리해. 예, 마무리할게요. 예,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쟤는 탱커가 왜 사람 쳤지?
이거 영상은 저.